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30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5장 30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 출애굽기 35장 30절에서 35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여러분들 가운데 이미 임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님의 완전한 사랑을 닮아 그 사랑을 향하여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고 계신 것을 또한 믿고 축복합니다. 어느 날 제가 신병교육대에 있었는데 한 교관이, 한 조교였죠. 한 조교가 다급한 목소리로 국문학과가 있냐, 여기 국문학과 전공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냐라고 찾았습니다. 너무 다급한 목소리여서 저도 모르게 이제 손을 들었습니다. 그땐 제가 국문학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손을 들고 여기 있다 했더니 자기를 따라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방에 들어가더니 저는 뭔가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일을 맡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따라 들어갔는데 저를 앉히더니 갑자기 한 책을 꺼내는 겁니다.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가로 세로 낱말 퍼즐. 그거 하나 맞추려고 이제 저를 불러다가 앉혔습니다. 군대였습니다. 별다른 기술 없어도, 별다른 기술이 쓸모가 없는 그러한 조직에서라도 사람의 능력을 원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다른 이들의 능력, 다른 이들의 그런 기술을 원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교회라는 곳은 오죽하겠습니까? 교회는 정말 많은 사역팀들이 있습니다. 새가족팀, 주차팀, 안내팀, 성가대, 식당봉사, 주일학교 교사. 이거는 지금 아주 표면적인 것들이고요. 그 말고 훨씬 더 많은 그런 사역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모든 사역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특기자들을 선발합니다. 굉장히 고심합니다. 저희 목회자들은 한 해가 끝나갈 무렵에 그 무렵마다 고민에 빠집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분들에게 이 일을 맡길 것인가? 어떻게 하면 사회에서 이런 특기, 이런 능력을 발휘하는 저 성도님이, 저 집사님이, 저 권사님이 이 사역을 감당하도록 이끌 것인가? 이렇게 고민합니다. 여러분, 이 방법이 맞는 건가요? 하나님 일은 누가 하는 겁니까? 오늘 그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 은혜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들은 일을 맡길 때 그 사람의 능력을 봅니다. 그래서 착각하죠. 하나님의 일에도 사람의 그 능력이 요긴하게 쓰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는 사역 때문에 다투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 사역을 내가 맡는 것, 나라는 능력자가 맡는 것이 당연한데 왜 그렇게 배치를 못해서 이 일이 잘 이루어지지 못하게 만드는가 하고 원망하고 또 심지어는 반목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제발 그 특기를 살려서 일해달라고 부탁하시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하니까 생각을 고쳐먹고 힘써달라고 사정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보겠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과 일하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불러 일하셨습니다. 브살렐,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인가요? 30절부터 33절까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합니다. 30절 시작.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여러분, 여기 방금 전에 읽은 서술 중에 브살렐은 숙련자였다, 브살렐은 기술자였다, 브살렐은 경험이 많은 사람이었다, 노련한 자였다라는 기술이나 서술이 보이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브살렐이 금과 은과 놋을 제작하는 기술이 뛰어난 사람이었다거나 조각가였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가 전직 노예였습니다. 특히 벽돌을 굽고 석조 건축물을 건축하는 공사하는 데 쓰이는 일당 잡부보다 훨씬 더 못한 기술이 아예 없는, 그저 시키는 대로만 하는 그런 노예였다라는 말입니다. 그들의 능력이 굳이 있다라고 한다면 석조 건축물 공사하는데 조금 있었을 것이고 벽돌 굽는데 약간 있었을 겁니다. 브살렐, 오홀리압이라고 다를 바 있었을까요? 똑같습니다. 다 같은 일을 했습니다. 즉 그들의 전직은 세공기술자 아니고 재봉사도 아니고 조각가는 당연히 아닐 뿐더러 어떤 장인 일리가 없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사람의 손이 아쉬워서 사람에게 부탁하는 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우리의 능력이 필요해서가 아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전도서 2장 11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전도자 솔로몬이 얼마나 뛰어난 사람입니까? 그러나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의 모든 일들, 그의 모든 행사들, 그의 모든 작품들, 그가 해왔던 모든 것들은 다 헛되고 무익하다라는 겁니다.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요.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뛰어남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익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서, 하나님의 공동체 사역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을 사용하실 것이다 라고 착각하고 교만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해합니다. 내가 이걸 잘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시겠지. 내가 이걸 잘하고 있으니까 교회에 도움이 되겠지. 그렇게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 생각을 품었던 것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해왔거든요. 저는 국문학을 하다가 호텔 경영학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저는 하나님께 요구했습니다. 제가 배운 것이 쓸모있게 하옵소서. 제가 배운 것이 다 이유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니, 있어야만 합니다. 하고 말이죠. 이거 안 써먹으면 억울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역에서 당연히 그 지식과 경험들이 쓰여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아니 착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요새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국문학 몇 년이나 했다고, 호텔 경영학 그거 뭐 얼마나 했다고요. 그거 없어도 하나님은 나를 들어 쓰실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의 그 미약한 배움을 통해서 얻는 말씀의 지혜가 있을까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쓸모, 국문학을 해서 제가 말씀 속에서 지혜를 얻는 데 도움되는 거 단 하나도 없다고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과거의 배움과 전혀 상관없는, 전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전에는 깨닫지도 못했던 그 놀라운 깨달음을 주시면서 과거에 집착하고 있던 저를 부끄럽게 하십니다. 오히려 철저하게 저의 무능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외에는 방법이 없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만드는 장인이 됐을까? 그들의 경험에 기반을 둔 게 아닙니다. 그들이 자신 있는 분야도 아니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셨습니까? 오늘 말씀 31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하나님의 영이 충만함으로 이 일들이 시작되었고 이루어졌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성령 충만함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은 은사가 아닙니다. 다른 말로 해보겠습니다. 은사라는 것은 가지각색 모양에 따라서 누군가는 받고 누군가는 받지 못하는 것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은 다릅니다. 성령 충만은 은사가 아니라 모든 이가 골고루 가능하면 모두가 다 받아야만 하는 그러한 하나님이 허락하신 축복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성령 충만. 그 성령 충만 어떻게 임하게 되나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은 간절하게 구하고 원하는 사람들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 원하는 사람들에게 임했습니다. 다른 말로 해볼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 그게 바로 성령 충만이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역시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이었습니다. 그 은혜 두 번째, 하나님은 서툴어도 진실된 사랑을 원하십니다.
출애굽기 36장 2절 다음 장인데 한번 띄워드릴 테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하나님은 다시 한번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결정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는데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일 잘하는 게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냐 없냐, 이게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였던 겁니다. 여러분 예상에 성소의 기구들은 얼마나 정교하게 만들어졌을 것 같으십니까? 여러분들의 예상에 청자, 홍, 베실로 수놓아지고 짜여진 이 성소, 성막을 구성하는 천들은 얼마나 대단한 품질로 만들어졌을 것 같으십니까? 아주 정교하고 완벽했을까요? 저는 아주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적어도 그들이 숙련되지 못했을 초반에 만든 것은 분명히 삐뚤빼뚤하고 온전치 못한 모습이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은혜가 안 되시나요? 완벽하고 완전하고 하나도 틀림이 없는 성막을 사람은 원합니다. 어떤 교회 공동체에 가면 특별 찬양하는 성가대나 찬양 인도하는 찬양팀을 뒤에 앉으셔가지고 마치 점수 매기듯이 평가하시는 분들이 꼭 계십니다. 여기서 음이 틀렸다, 박자가 안 맞았다, 표정이 영 안 좋았다, 곡 선정이 좋지 못했다, K-팝 스타 같은 것을 방불하게 하는. 하나님도 그러실까요? 성막에 수놓은 것이 조금 비뚤게 되었다면 하나님은 이거 잘못됐다, 다시 해라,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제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는 내 자녀들이 나를 위해서 처음으로 만들어준 성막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흐뭇하게 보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여러분의 자녀나 손자, 손녀분들이 처음으로 여러분의 얼굴이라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그려오는 그 그림 기억하시죠? 그 그림 보시면 어떻습니까? 현대미술이 따로 없습니다. 이 뭘 그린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그림이죠. 그때 여러분들의 반응 어떻습니까? 집어 던지시고 다시 그려라, 이게 아니다, 찢으십니까? 아니죠.
그걸 이렇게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네 번 보고 다섯 번 보고 맨날 보고 싶어서 액자에다 넣어서 걸어두는 것이 여러분들입니다. 왜요? 내가 사랑하는 내 새끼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려준 첫 번째 그 그림. 그래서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그림을 잊지 못하는 겁니다. 삐뚤빼뚤 하더라도 나를 위해서 그려준 첫 그림. 이상하더라도, 색깔이 이상하더라도, 기형적이라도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려준 첫 그림. 하나님은 뭘 원하실 것 같으십니까? 정교하고 완전한 찬양, 완벽한 모양. 하나님 그런 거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앞에 완벽한 건 있지도 않고요. 오히려 음치박치인 성도가 하나님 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바로 그 노래, 찬양, 주님 원하실 겁니다. 몸치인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너무 기뻐서 추는 그 막춤을 하나님은 기뻐하실 겁니다. 하나님 몰랐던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기뻐하고 주님을 사랑함으로 드리는 그 예배, 그것을 온전하다라고 하나님은 감히 칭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떠났던 우리가 주님 앞에 돌아와서 울면서 기도하는 그 중언부언하고 두서없는 그 기도, 그 기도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진짜 사랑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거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진짜 사랑의 표현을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정교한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서툴지만 버벅거리지만 어눌하지만 진정한 사랑의 표현을 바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시편 147편 10절 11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주님은 인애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사랑을 원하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대상을 알기를 원하죠. 하나님은 진짜 사랑을 바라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왜 죽으셨습니까? 그 진짜 사랑을 우리 가운데 회복시키기 위해서, 다시 재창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죽으셨던 거 아닙니까? 그 한 가지만 바라보고 사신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능력도 기술도 숙련도도 세련됨도 바라지 않으시고 서툴더라도 진심을, 서툴더라도 처음 한번 시도해보는 주님을 향한 온전한 표현을 방금 온전한 표현이라고 한 것은 서툴지만 주님은 온전하다고 칭해 주시기 때문에 온전한 표현이라고 표현해 봤습니다. 그것을 주님은 원하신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나는 이거 못해서 교회 일 못하겠어. 나는 이 일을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 일 감당하지 못하겠어. 나는 이것 때문에 뭔가를 그만둬야 돼. 이제 내려놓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혹시라도 계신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처음부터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을 부르시지 않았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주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시면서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허락하셨던 바로 그것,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놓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며 다시 우리의 마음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보다 더 원하시는 성령의 그 마음을 헤아리셔서 주님을 되찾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다시 허락받으시고, 그리고 서툴지만 아름다운, 부족하지만 온전하게 하실 바로 그 사역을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이 일을 여러분들 가운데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